많은 분들이 합격 예약 특강에 대해서 질문들을 하시는데요. 이 합격 예약 특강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앞으로 요즘 시험 문제가 복합적으로 많이 응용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파트 파트 파트마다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이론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핵심 이론들을 정리하고 간단한 오엑스 문제와 외울 수 있는 약간의 팁들을 파트 파트에서 가장 우리가 알아야 되는 중요한 팁들을 드리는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하루에 처음부터 끝까지 정리하는 내용을 합격 예약 특강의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암기법 특강이 도대체 뭐냐, 이런 질문들을 제가 많이 받는데요. 그 작년과 재작년, 재재작년과 다르게 사실 이제 시험 문제가 앞으로 상대평가가 되기 전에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가고요. 특히 이 차 과목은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임선정 수업의 가장 어떤 특징이라고 한다면 부처님, 스님, 네모난 밥상 이런 부분들을 매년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이 암기를 하셨는데요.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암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올해는 에듀윌과 협의해서 암기법 책을 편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암기법 책에는요, 그 내용들 보시면 알겠지만 내용이 정리가 돼 있고 그 외울 수 있는 것을 밑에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파트 파트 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을 암기할 수 있도록 암기 위주로 만든 책이 바로 암기법 책이고요. 그것 부분을 처음부터 끝까지, 책 처음부터 끝까지 싹 정리해서 하루에 정리하는 수업이 암기법 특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